오산문화재단이 전문적인 뮤지컬 교육을 통해 수준 높은 무대를 선보일 라무르 앙상블 단원을 모집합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창단해 성인 뮤지컬 교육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는 라무르 앙상블은 매주 금요일 뮤지컬 수업을 통해 쌓아온 실력으로 연말마다 수준 높은 작품을 선보여 왔는데요. 라무르 앙상블이 올해 다룰 작품은 유린타운으로 오는 이십구일 오디션을 거쳐 스무 명 내외의 단원을 선발할 예정입니다. 모집 기간은 오는 이십오일까지로 십구 세 이상 오산 시민은 물론 오산시 소재 사업장의 근로자나 대학생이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뮤지컬을 통해 숨겨져 있던 예술적 재능과 열정을 발휘할 많은 분들의 참여를 바라며, 자세한 사항은 오산문화재단 홈페이지나 공삼일 삼칠구 구구삼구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오산시가 아동학대나 유기 등 다양한 사유로 부모에게서 보호받을 수 없는 십팔 세 미만 아동과 입양 전 아동의 돌봄을 책임지는 입양 위탁 부모를 상시 모집합니다. 오산시는 위탁가정의 아동양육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매월 아동양육 보조금과 대학 입학금, 상해 보험료 등 경제적인 지원뿐만 아니라 보호 대상 아동과 위탁 부모의 심리적인 안정을 위해 에이아이 심리검사와 문화증진 프로그램 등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보호와 돌봄이 필요한 아동들이 따뜻한 가정에서 성장할 수 있도록 오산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위탁가정의 신청 자격을 비롯한 자세한 문의는 오산시 아동보호팀이나 경기 남부 가정위탁지원센터에 문의가 가능하고요. 입양 전 아동에 대한 위탁가정 문의는 가까운 입양기관에서 상담받을 수 있습니다. 오산시가 다자녀 가정의 초등학교 입학생을 대상으로 일 인당 십만 원의 입학 축하금을 제공합니다. 신청 기간은 오는 이십구일까지로 관내 초등학교 입학일 기준으로 부모 가운데 한 명이 오산시에 거주해야 하며 거주지 관할 행정복지센터에 방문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태어나서 처음으로 어린이집에 다니게 된 영유아 가정에도 입소 후 두 달 안에 일 인당 십만 원을 지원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해당되는 가정이 있다면 잊지 마시고 꼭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사항은 오산시 가족보육과 공삼일 팔공삼육 칠사팔칠 번으로 문의해주세요.
가정폭력이나 성폭력 피해를 입은 경우 상담이나 지원기관이 부족해 어려움이 많았는데요. 피해자가 일상을 회복할 수 있도록 오산시가 오산경찰서와 청학동 에이아이 코딩 에듀랩의 공동대응팀 문을 열었습니다. 시민 여러분의 안전하고 행복한 일상을 위해 오에스티비는 앞으로도 오산시만의 따뜻한 소식을 발빠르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박소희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